금곡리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 결과 위법 부당 행정임이 확인된 이후 건축허가 취소를 놓고 주민들은 평택시가 미온적 소극적으로 대처한다며 반발이 일었습니다. 평택시는 유월 십육일 금곡리 폐기물 처리 시설의 가설 건축물인 폐기물 보관 시설에 대한 승인을 취소한 후 사업 계획서를 다시 검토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금곡리 폐기물 처리 시설 반대 비상대책위원회는 감사원 감사에서 위법이 확인된 폐기물 시설 증축 건축 신고를 즉시 취소하고 사업 계획서 부적합 통보를 하는 것이 제대로 된 행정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대책위는 십일일 안중시장 따비공원에서 기자회견과 가두행진을 진행하며 정장선 시장은 금곡리 폐기물 처리 시설 건축 허가를 당장 취소하라. 법령과 조례를 위반한 무더기 불법 건축 허가로 시민들에게 피해를 준 관련 공무원들을 일벌백계하라고 촉구했습니다.